우리 빼고 다.
채널 같은 경우 한 삼백 정도? 아, 잘 안 할 때도.
한 달에?
네네.
아.
네.
괜찮았구나.
우리 또 메간도
우리는 지금 만 사백, 네, 만 사천구백 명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많을 때 천만 원, 천만
마이너스 아니야? 마이너스 아니야?
러시아면 바로 뚝딱딱딱딱 없어.
프랑스에도.
자,
부러울 만해요 이거요 진짜.
아 진짜.
근데 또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네. 자전거들이 왜 이렇게 잘 사라지나요?
분들 중에 혹시 개인 채널이죠. 그 너튜브 개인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분들이 있을까요?
우리 빼고 다.
저는 채널을 두 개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제가 언어 학습을 하는 강의를 올리는 네, 채널이고 이십육만 명 정도 네, 있고
수익이 혹시 어느 정도?
개인 학습 채널 같은 경우 한 삼백 정도? 아, 잘 안 할 때도.
한 달에?
네네.
아.
네.
괜찮았구나.
우리 또 메간도
우리는 지금 만 사백, 네, 만 사천구백 명 있어요. 우리는 일상 조금만 해요. 하지만 역사, 여행과 먹방 많이 해요. 그리고 우리 채널의 첫 번 비디오 항상 먹방들이에요. <laughs> 그래서 한국인들 이거 좋아해요.
네, 우리 채널 이십만 명 넘, 넘었어요.
와.
네. 혼자예요?
아니요, 남편이랑 같이 하는데 우리 국제 부부 그런 콘텐츠로 일상도 찍고 몰카도 찍고 먹방 아주 조금 찍고.
수익은 보통?
그러니까 완전 갔다 왔다 하니까 마음이 아픈데.
그... 제일 적을 때랑 제일 많을 때.
그러니까 제일 많을 때 천만 원, 천만 원 넘었을 때가 있었는데 매달 이렇게 왔으면 좋겠지만 <laughs> 바닥 만졌다가 하늘 만졌다가 이렇게 갔다 왔다 해요. 그래서 음.
저한테 한번 물어봐 주실래요? 한 달 수익?
안물 안물.
마이너스 아니야? 마이너스 아니야?
노래하는 건데.
아, 진짜요?
뭐 예상 수입 나 제가 이렇게 캡처해서 보내드릴게요.
아, 예상 수익 말고 진짜 수익이요.
구독자.
진짜 수익 영 점 영영 달러. 영원이에요, 영원.
그러면 또 우리 넘어가 봐야죠.
국제 아내들의 시선으로 본 한국의 일 위. 어떤 내용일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국제부부 민구와 메간입니다.
국제부부 메간이에요.
어, 저희가 오늘 어떤 실험을 하려고 해요. 어, 사람들이 한국 치안이 좋다고 하는데 진짜 좋은지 한번 실험을 해봐야지.
그렇죠. 우리 많이 봐, 들었어요, 이거도.
음.
시민의식?
시민의식? 떨리네.
우리 한국 시민의식 많이 좋아지지 않았나?
이거를
카메라.
어, 카메라. 어, 그거를 비싸 보이지?
카메라. 비싸죠, 지금요.
어, 요- 요거를 메간 저기 옆에다 어, 둘 거예요. 누가 가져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계속 갈게요.
음.
안 가져가지. 한국에서는.
한국에서는 안 가져가.
아, 맞아, 맞아.
다른 나라에서도 하는 거보다.
러시아면 바로 툭탁탁탁탁 없어.
프랑스에도.
자, 과연 전혀 이제 카메라가 안 보이게 그야말로 몰래카메라인 거죠? 실험 카메라.
관심이도 없을 거야, 다른 물건에. 절대.
몇 분 정도?
삼, 사십 분 기다렸어요.
삼,
잠깐만. 네 시 이십 분. I will show the time.
야, 삼십 분 됐다고 하니까 카를로스가 박수 쳤어요.
부러울 만해요, 이거요, 진짜.
아, 진짜?
부러웁니다. 부럽습니다.
그래서 아무, 아무도 신경을 안 써서 그냥 가야 될 것 같아요. 뭔가, 뭔가 우리가 기대한 그런 게 없어. 실패. 실패.
미션은 실패지만 전 보는 우리는 기분은 좋네요.
아니, 저런 경우에서는 그냥 자리를 맡았나 보다. 그냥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죠?
카페는 확실히 카메라가 있으니까.
맞아, 우리나라 또 CCTV 강국이라.
근데 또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카페에서는 뭐 비싼 명품 가방이나 핸드폰 두고 나가는데 자전거들이 왜 이렇게 잘 사라지나요?
자전거에는 진, 너무 진심이라서 자전거.
네. 자전거에 진심.
자전거를 집착하는.
잠깐 빌리는 건가? 잠깐 빌리는.
진짜 자전거는 엄청 없어지더라.
자전거는 왜, 왜 이렇게 자전거에 집착하지?
속도를 낼 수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손으로 들고 달리는 게 보다 자전거 타고 달리면 더 빨리 없어질 수 있으니까.
어. 아, 예를 들어 지갑은 갖고 튀어야 되는데 제가 더 빠를 수도 있는데 자전거는 내가 방 달리면은 못 쫓아.
튀어야 되는데 수 있어요. 어. 잡아.
오, 일리 있다.
그래서 이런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번에는 다음 next round 다음 걸로 이거 지갑을 떨어뜨려 볼 거예요.
Next round. 이거 네.
어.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 줄래요 안 줄래요?
줄지 안 줄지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안에 빵원 있어.
오빠 거예요?
어.
다들
아, 저거는 아, 지갑은 좀.
네.
어머, 착해라. 어머, 착해라.
착한 아이, 착한 아이.
어, 아이가.
어, 나 너무 순간 너무 나쁜 생각했어. 벌써 가지고 도망. 미안하다, 내가 쓰레기였어.
뭐 아이야?
그러니까 이 어린 나이부터 벌써 시민의식이 있다는 거지. 신기하다.
어, 왜 이렇게 빨리 갖다 줬어?
어, 귀여워. 잘했어.
<laughs> 부끄러움이 많구나.
왜, 왜 떨어진 거 왜 주워드렸어?
네.
주인 찾아준 거지?
네, 주인 찾아준 거 그냥 이렇게 당연, 당연하게.
와, 바로바로.
다 얘기해준다.
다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
고민도 안 하고 바로 가르쳐 주잖아요.
러시아에서 해봐요.
맞아요.
바로 싹 다 없어져.
우리 주머니 있는데도.
어, 연기 잘한다, 민구 씨.
와, 와, 진짜 너무 고맙다.
자, 이곳이 대한민국입니다.
자랑스러워요. 진짜 자랑스러워요.
자랑스러워요. 솔직히 백 퍼센트 다시 줬어요.
그죠.
백 퍼센트.
현금 넣어야지. 현금 가져가지. 현금 넣어야지. 현금 가져가지.
밟아야지. 현금.